할렐루야. 일월 십사일 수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세상을 다스리도록 선택되었습니다. 세상을 다스리도록 선택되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주 예수님은 당신이 세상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선택되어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 신성한 생명을 살고 다른 규칙을 따르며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은 왕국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당신은 왕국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시스템, 요소, 구조 및 환경을 다스리고 통치하십시오. 이 세상은 당신에게 속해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팔 절에서 하신 말씀은 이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분이 세상을 이기셨을 때 당신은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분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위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과 이 세상의 신인 사탄을 이겼습니다. 당신은 사탄과 그의 어둠의 무리들과 이 시대의 타락한 영향력보다 우월합니다. 당신은 왕족 계급에 속합니다. 당신은 더 높은 차원의 존재, 통치권, 탁월함으로 들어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상황에 대해 불평할 때 당신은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당신은 변화를 요구하는 무리의 일원이 아닙니다. 당신은 말과 기도를 통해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당신에게는 만물보다 크신 아버지가 계시고 그분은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당신은 그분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절대 평범한 사람처럼 생각하거나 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누구인지 이해하십시오. 당신의 부르심은 당신의 세상에 하나님의 탁월함과 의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당신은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세워졌습니다. 당신은 하늘이 택한 최고의 존재입니다. 당신은 선택받았고 왕족이고 최고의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선택받은 민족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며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요 하나님께서 친히 사신 특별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으로 왕같은 제사장이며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고 또 그분께서 친히 사신 이렇게 특별한 백성으로 우리를 삼아주신 이유는 우리를 어둠에서 불러내셔서 그의 놀라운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그 그분의 경이로운 행위를 내세우고 그분의 덕과 완벽함을 내보이게 하려 함이라고 베드로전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통해서 어떠한 신분을 갖게 되었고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게 되었는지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죠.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그 누구로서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정체성을 더 확고히 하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우리는 이 세상을, 즉 나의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삶을 살도록 선택되었다라는 것을 더 확고히 하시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죠. 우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이란 말은 세상적인 가치관, 세상적인 시스템, 그 세상의 정욕과 욕망을 따르는 그러한 사람들, 즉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그 가치관을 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세상에 속했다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한다, 같은 가치와 같은 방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랑할 것이라는 얘기죠. 그렇지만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입니다. 우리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짤이들이고 예수님의 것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소유 삼아주신 당신의 백성이고 당신의 아들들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분이 변했기 때문에, 변화되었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워하는 이유는 우리가 빛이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소유했기 때문에 빛은 어둠을 드러내게 돼 있고 진리는 거짓과 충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미워할 수밖에 없죠. 생명은 죽음의 시스템과 절대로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안다면 세상이 우리를 거절하고 우리를 미워하는 것에 연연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이 세상의 틀에 찍히지 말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해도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듯이 우리 또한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되어서 세상으로부터 분리되어서 이 신성한 생명에 따라서 그런 규칙과 그 방식으로 살도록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왕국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하늘의 사고방식, 즉 왕국의 사고방식, 왕국의 시스템, 왕국의 삶을 배워서 그렇게 살면서 이 땅에 내가 가는 곳곳마다 이 세상의 시스템, 요소, 구조, 환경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새로운 피조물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예수님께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할 것이지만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말씀하셔서 우리는 그분 안에서 태어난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긴 자로 태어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속량을 이루실 때, 즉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 일련의 사건을 우리가 그리스도의 속량이라고 합니다. 그분의 그 속량 사역을 이루어 주셨을 때 우리는 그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획득하셨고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에 꿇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권세가 필요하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분은 이미 그 권세를 가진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법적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예, 이 모든 과정을 이루신 이유는 이제 우리에게 그 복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이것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예수 이름의 권세를 주셔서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에 꿇게 해주신 것이죠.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예수 이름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사단을 이긴 자들이죠. 이 세상과 이 세상 시스템, 이 세상 신인 마귀 사단을 이긴 자들입니다. 우리는 사단보다 우세한 자들입니다. 우월한 종족으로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왕족 계급에 속하고 우리는 더 높은 차원의 존재, 통치권, 탁월함에 들어와서 그 안에서 태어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영향을 받고 이 세상 시스템대로 살아가면서 정말 고군분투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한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그런 자라는 것을 더 인식하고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오늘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세상 시스템을, 마귀 사단을 이긴 자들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 세상을 이기는 건 내가 이기는 게 아니라 내가 그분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알고 내가 그 누구로서 산다면, 그 믿음으로 산다면 우리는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깁니다. 내 믿음으로, 내 능력으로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게 아니죠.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영광의 소망이신 그분과 내가 연합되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그분으로 산다면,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깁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예, 예수님은 이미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완전한 승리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그분과 연합되어져 있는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로 살 때, 그리스도로 살 때 우리는 세상을 넉넉히 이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십육 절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대제사장의 기도를 하셨는데 그 기도의 핵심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예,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다. 우리는 그 말씀으로부터 태어났고 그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정체성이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었기 때문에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저와 여러분의 신분과 우리의 소속과 우리의 위치를 안다면 우리는 악에 빠지는 자가 아니라 악에서 보존한다. 이 말은 우리가 세상 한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거룩을 유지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는 자로 살아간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고 그리스도의 생각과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것은 말씀으로 말미암음입니다. 이렇게 돼서 내가 이러한 사고방식으로 늘 나의 생각과 내 마음을 변화시켜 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십육 절에서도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예, 빛이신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셔서 빛을 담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빛입니다. 빛이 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빛이라는 얘기죠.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착한 행실, 예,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 생명에서 흘러나오는 그러한 삶의 열매를 가지고 우리가 착한 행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결국 우리는 빛으로 존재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한 날 저와 여러분이 누구인지 안다면, 나를 불러주신 그분이 나를 어떠한 존재인지를 안다면 우리는 그 누구로서, 그 존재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오늘 한날도 왕이며 제사장이고 나는 구별되어 헌신된 나라이기 때문에 오늘 한날도 내가 가는 곳곳마다 나의 말과 기도와 내가 내미는 손, 그 모든 것에 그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서 다스리고 통치하며 변화시키는 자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승리하는 그런 한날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세상에서 선택하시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따로 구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나의 신성한 근원과 하늘의 부르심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광의 영역에서 기능하며 나의 세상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눕니다. 나는 왕족으로 살며 왕국의 아름다움과 탁월함을 드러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